없다. 와.
이제는 아침 공기가 제법 시원하게 느껴지는 시월의 가을입니다. 기분 좋은 설레임을 벗삼아 영천의 작은 서류지에 찾게 된 강태공 붕어 낚시. 대물을 꿈꿔보지만 욕심은 버리고 시원한 찌 올림과 작은 손맛을 기대하며 오늘도 하룻밤 낚시를 준비합니다.
이거는 또 쓰레기 또 매들이 나오면 또. 아이고, 예, 예, 예. 첫날 맨날 쓰레기 청소해야 아유. 첫날 맨날 쓰레기 청소다. 고기는 못 잡고. 야, 가라, 임마. 이 새끼 웃긴다, 와. 안녕하십니까. 강태공 붕어낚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물가에 찾아왔습니다. 불과 두 달 전에 허리가 좋지 못한 관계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달 동안 낚시를 하기 위해서 재활치료를 정말 열심히 받은 것 같습니다. 아, 딱 이렇게 오랜만에 오니까 정말 상쾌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 좋은 걸 하지를 못하는 그 심정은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낚시인이 낚시를 가지 못하면 병이 생깁니다. 마음의 병. 정말 우울해가지고 힘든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경상북도 영천시 작은 계곡형 저수지입니다. 아, 토종터인데 제가 정말 오랜만에 출조를 하다 보니까 뭐 사이즈급의 붕어보단 소소한 찌맛 그리고 작은 손맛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앉은 자리는 최상류층, 최상류층 떼짱 자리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총 열두 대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 길게는 오이대부터 짧게는 이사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어, 지금 보이고 있는 수심은 미터 오십에서 미터 팔십 권 이렇게 나오고 있고, 오늘 저 혼자 오진 않았어요. 너무 깊은 계곡이라 가지고 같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더더더 붕어낚시 동생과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하룻밤 우리 두 명이서 정말 재밌고 화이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태공 붕어낚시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늦게 와가지고 아 급하다. 마음이 급하다 지금. 아, 이제 해는 완전 졌네. 자, 해는 완전 지고 정말 급하게 지금 케미를 끼우고 바늘에 미끼를 끼우고 대편성을 다 했습니다. 이제 뭐 약간의 밑밥도 투척을 했었고, 어, 몇 달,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출조를 하면 솔직히 욕심이 좀 많이 생겼어요. 꼭 고기를 잡아야 되겠다. 고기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그런 마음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 작은 소류지에서 하룻밤 긴 시간을 즐기자, 그런 느낌이 지금 들고 있어요. 그냥.
시월의 가을밤, 경북 영천에서 열두 대의 지구를 밝히고 드디어 본격적인 밤 낚시를 시작해본다.
어둠이 내리고 잠시 후 정면에서 찾아온 입질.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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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쓴다. 와, 와, 붕어다, 이거는. 와, 이쁘다. 와, 크기를 떠나가지고, 자, 여덟 지급 환수했습니다. 지금 내낮 이사대에서 지금 옥글루텐에 올라왔습니다. 내심 걱정을 했어요. 여기 희나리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조금 고민 아닌 고민을 했었는데, 자, 정말 힘을, 정말 힘을 크게 썼어요. 낚싯대 울리는 소리도 들렸었고, 참하다. 와. 자, 보십시오. 계곡지 붕어치고는 체형이 조금 괜찮아요. 조금 길쭉하면서도 좀 통통하게 살이 오르는 그런 붕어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초저녁에 환수했습니다.
첫 수의 반가움은 사라지고 잠시 무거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동출한 동생과 대화를 나누어 보는데,
그, 그 양반 참 말 많네. 그 낚시 와가지고 조용하게 안 하고 뭐 하는 사람인데요? 예? 아, 유튜버예요. 어, 채널명은? 예. 맹이? 그 혹시 그 유명한 돌맹이? 아, 내 구독자인데. 아, 어두워가지고 안 비었는데. 아, 어, 낚시를 참 재밌게 하시더라고. 예. 지금 이 저수지에는 지금 저와 동출한 더더더 붕어 낚시 외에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후레쉬를 조명을 밝히고 뭐 목소리도 크게 하면서 지금 지루한 시간을 달래고 있습니다. 지금. 낚시는 기다림, 끝없는 도전, 강태공 붕어 낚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첫 번째 붕어를 만난 후 더 이상의 찌의 반응은 보이지 않고 있다. 우리에게 기다림은 너무나 익숙하기에 다시금 숨죽여 기다려본다.
이때 우측 일 번대 새우 미끼의 찌가 반응을 보이고 드디어 찾아온 두 번째 입질.
왔다! 와, 새우야, 씨. 너무 작다. 와. 새우인데. 와. 우측 사사대 지금 갓나시 형태로 새우 미끼를 달아놨는데 일곱 시간 만에 찌를 올렸어요. 올렸는데 다섯 치 한 마리 또 올라왔네. 와, 참 허무하다, 허무해. 긴 시간을 기다렸는데 참 허무하다. 아이고, 어. 아, 내 뜻대로 안 되는 거네. 뭐든지.
계속 찌의 반응을 기다려보지만 이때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기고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비가 오는 날 보도 볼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려요. 잠도 안 자고 이래가. 와, 따, 와. 비가 깊은 계곡지다 보니까 물이 금방 차오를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것 같아요. 그리고 번개 때문에 도저히 낚시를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뭐 혹시 들어오는 입질에 챔질을 하다가 번개에 맞아가지고 저세상 구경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위험하니까 안전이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두 달 동안 재활치료를 하면서 어, 낚시를 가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어, 낚시가 그리웠고 낚시가 또 그리웠습니다. 어, 오랜만에 이렇게 출조를 해가지고 조용하고 아담한 이곳에서 하룻밤 밤낚시 정말 재밌게 즐긴 것 같습니다. 뭐 토종터지만 제대로 된 입질도 못 받고, 토종터지만 딱 한 마리의 붕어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밖에 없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강태공 붕어낚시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접자 접자. 아이고, 번개가 너무 많이 친다. 아이고.